네, 제가 이 몽실 이거 이 바나나 초코파이를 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도둑이 와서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요. 경비병을 불렀습니다. 경비병. 자, 일단 도둑이 침입하나 안 침입하나 일단 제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초코파이를 여기다 숨겨놓겠습니다. 아, 예, 숨겨놨습니다. 이렇게 책상을 닫아줍니다. 이렇게 먹을 겁니다. 자, 저는 외출하겠습니다. 자, 잠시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여기서 나가겠습니다. 자, 밖으로 나갔습니다. 끼끼끼 나는 초코파이를 훔치러 왔다. 그만두지 못해! 다시 한 번만 더 쳐들어봐. 널 이 총으로 쏴버리겠어. 내가 겁날 줄 아냐. 나도 총이 있다. 와, 하하하하하. 그렇다면 내가 상대해주지. 자, 과연 승부를 내가 이길 거야. 아니, 내가 헛파 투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렇게 도둑을 무찔렀습니다. 딴따단 바이바이. 어쨌든 간에 초코파이는 지켜냈습니다. 초코파이, 이제 초코파이가 하나가 더 생겼네. 뭐가 진짜지? 자, 여러분이 뭐가 진짜인지 맞춰주세요. 맞춰주면 댓글로 올려주세요. 이쪽 게 진짠가 이쪽 게 진짠가 맞춰주세요. 이쪽은 왼쪽이라고 하고 이쪽이 왼쪽이라고 하고 이쪽이 오른쪽이라고 합니다. 네, 여기까지 노승이었습니다.